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이거 그냥 유치아 빼고 미니언 못 먹게 하는 게 맞겠지? 응.
퍼스트 블러드.
망설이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 또 저거 하네.
정확하고 우아하게.
플래시 피했으면 잡았겠다. 마지막 그냥 플 쓸걸. 킬 먹었겠다.
난 물러서지 않아.
그래서 경험치만 먹으려고 애초에 뛴 거였어가지고 뭔가, 아, 판단 잘못했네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 죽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이렇게 해도 결국 그냥 팀 이기면은
적 더블 킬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이기긴 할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은 좀, 이거 라인까지 해준다고? 아, 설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끊기는 줄. 나 한번 가볼까?
바로 가지.
근데 진짜 뭐지?
감히 누굴 쳐?
아이디 돌려 쓰는 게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하다. 너무 뭔가 이게 아무리 라인이 서포 유저도 이렇게까지 라인 관리 개념이 없을 것 같진 않은데, 아무리 그래도 그냥 아이디를 산 것 같기도 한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그냥 친구한테 잠깐 그냥 체험시켜주고 있나?
적 더블 킬.
스타일 참 구리네.
근데 또 어뷰라고 하기에는 전판에 아슬하게 이긴 것도 있고
눈 깜빡할 새 가줄게. 제작 느리잖아.
그것도 참 애매해. 그래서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.
적 더블 킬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또 건드리네. 텔 아까 안 썼구나.
망설이지 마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